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사마열혈tv 에렌버그 현대노동경제학 제12판 146페이지 양가로 4번에 공급곡선의 이동에 대한 수요 독점 기업의 대응 방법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절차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 추천합니다. 수요 독점 노동시장에서는 기업은 실제로 노동곡선을 갖지 않는다. 기업의 노동수요 곡선은 본질적으로 만약 시장 임금이 어떤 수준일 때 기업의 이윤극대화를 달성시키는 고용 수준은 얼마인가, 만약 임금이 5달러가 아닌 6달러라면 기업이 바라는 고용 수준은 얼마인가 라는 질문을 연속적으로 던짐으로써 도출된다. 수요 독점 조건하에서는 기업은 임금 수용자가 아니며 따라서 기업이 직면하는 임금 수준에 대해 가상적인 질문을 던지는 것은 무의미하다. 기업의 노동 공급 곡선과 노동의 한계 수입 생산 곡선, 여러 고용 수준에서 MRPL이 주어졌을 때 이윤극대화가 달성되는 고용 수준은 오직 하나만 존재하며 이와 관련된 임금도 하나뿐인데 두 가지 모두 기업에 의해 선택된다. 반가로 1번 MEL을 증가시키는 노동공급의 변화. 만약 기업이 직면하는 공급 곡선이 이동할 때, 그러나 우상향하는 형태는 그대로 남아있을 때, 수요 독점 기업이 원하는 고용 수준에 미치는 단기와 장기의 효과를 고려하기로 하자. 예를 들어 어떤 주어진 임금 수준에서 더 적은 사람들이 일할 용의가 있게 되는 상황을 반영하여 노동공급 곡선이 좌측으로 이동하였다고 가정하자. 노동수요의 완전경쟁 시장 모형에서 시장 공급 곡선의 좌측 이동은 사용자들이 자신들의 노동수요 곡선에 따라 좌측으로 이동함에 따라 시장 임금을 상승시키고 고용 수준을 하락시킨다. 147페이지. 이러한 임금과 고용의 변화가 수요 독점 조건하에서도 발생할까? 그림 5.4에서 MRPL 곡선이 고정되어 있으며 단기 상황인 노동공급 곡선의 좌측 이동이 원래의 곡선 S로부터 S- 곡선으로 이동하게 나타난다. 노동공급이 S일 경우 기업의 노동의 한계 지출 곡선은 MEL이었으며 기업은 이만큼의 근로자들의 W의 임금을 지급하고 채용하였을 것이다. 공급 곡선이 S-로 이동할 때에 기업의 노동의 한계 지출은 더 높은 위치에 있는 MEL- 곡선으로 이동한다. 그러므로 기업의 새로운 이윤 극대화 고용 수준은 E-로 하락하며 새로운 임금도 W-로 상승한다. 따라서 완전경쟁 시장 모형에서의 똑같이 수요 독점 모형에서는 노동공급 곡선의 좌측 이동은 단기적으로 MEL을 증가시키며 임금을 상승시키고 기업이 원하는 고용 수준을 하락시킨다. 장기적으로는 노동의 한계 지출 증가가 기업들로 하여금 비용 극소화에 달성하는 자본과 노동의 결합 방법을 찾도록 함에 따라 노동을 자본으로 대체하도록 만들 것이다. 완전경쟁 시장 조건 하에서 자본과 노동의 비용 극소화 조건은 식 3.8c에서 주어진 바와 같은데, 식 3.8c에서는 임금이 노동의 한계 지출로 취급되었음을 상기할 것이다. 수요 독점 노동시장에서는 MEL이 W를 초과하며 따라서 식 3.8의 좌변은 일반적인 형태로 써야만 한다. MPL분의 MEL은 MPK분의 C. 분명히 만약 수요 독점 기업이 생산비를 극소화시킬 때 MEL이 증가하면 기업은 노동을 자본으로 대체함으로써 식 5.2의 조건의 등호가 회복되기를 원할 것이다. 따라서 단기보다는 장기의 고용은 더 크게 감소한다. 148페이지에 반가로 2번 강제적 임금의 효과. 다음에는 만약 기업으로 하여금 현재 지급하고 있는 것보다 더 높은 특정 임금을 지급하도록 몇몇 비시장 요인들이 작용한다면 무슨 일이 발생할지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자. 기업이 원하는 고용 수준은 하락할 것인가? 수요 독점 기업이 단기적으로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에 대해선 수요 독점 기업이 처음에 점 A에서 MRPL이 MEL과 일치시켜 기업으로 하여금 W0의 임금을 지급하도록 요구하는 E0만큼의 근로자들을 채용하기로 결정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림 5.5를 참고하라. 이제 그림 5.5에서 WM이라는 강제적인 임금이 설정되었다고 하자. 이러한 강제적 임금 설정은 기업으로 하여금 WM보다 낮은 임금을 지급하지 못하도록 하여 기업이 직면하는 노동공급 곡선, 이제는 BDS가 될 것이다. 그래서 효과적으로 수평 부분을 만들게 된다. 기업의 노동의 한계 지출 곡선은 고용수준 E1까지의 노동의 한계 지출은 WM과 같기 때문에 이제는 BDEM이 된다. 한계 수익을 한계 지출과 일치시킴으로써 예등식은 이제 점 C에서 성립한다. 이익 극대화를 추구하는 기업이 EM만큼의 근로자를 채용할 것이다. 임금이 W0로부터 WM으로 상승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바람직한 고용수준은 E0로부터 EM으로 증가한다. 그렇다면 수요 독점 기업의 경우 강제적인 임금의 평균 노동비용, 즉 근로자들에게 지급되는 임금을 증가시키는 동시에 MEL은 감소시킬 수 있다. 기업으로 하여금 단기의 산출량과 고용을 확대하도록 유발시키는 것이 바로 한계 지출의 감소이다. 이거 말로 설명하면 좀 그런데 그냥 알아두는 거죠. 기업으로 하여금 단기에 산출량과 고용량을 확대시키도록 유발시키는 것은 바로 한계 지출의 감소이다.
따라서 우상향하는 공급 곡선이 적어도 현재 수준과 비슷한 고용 수준에서는 수평 공급 곡선으로 바뀌기 때문에 수요 독점 기업에서 강제적으로 임금을 설정했을 때 임금과 고용 수준 모두 증가하는 것이 가능하다. 그러나 이 가능성은 두 가지 조건의 제약을 받는다. 첫째, 그림 5.5의 정황에서 볼 때 강제적 임금이 W0와 WM- 사이에 설정될 때에만 고용이 증가한다. 149페이지. WM보다 높게 설정된 강제적 임금은 MEL이 현재 수준보다 높은 수준으로 증가시키고 이윤 극대화가 달성되는 고용 수준을 E0보다 낮은 수준으로 하락시키게 된다. 학생 여러분은 세로축의 WM- 위에 어떤 점으로 수평선을 그림으로써 그리고 이 수평선은 E0의 좌측에서 MRPL 곡선과 교차하게 될 것을 주목함으로써 이러한 사실을 증명할 수 있다. 둘째, MRPL 곡선이 고정되어 있는 것처럼 그려진 그림 5.5는 강제적 임금에 대한 오로지 단기의 반응만을 보여준다. 장기에는 고용에 대한 두 상반된 효과가 있는 것이 가능하다. 강제적 임금이 너무 높지 않게 설정되면 수요 독점 기업의 MEL은 감소하게 되어 장기적으로 자본을 노동으로 대체하게 된다. 그러나 수요 독점 기업의 노동의 한계 지출은 하락하였을지 모르지만 노동의 평균 비용이 증가하였다. 이전과 동일한 수준의 산출량을 생산하더라도 이제는 더 많은 비용이 들게 되며 따라서 이윤은 감소할 것이다. 만약 수요 독점 기업이 완전 경쟁 산출물 시장에 있다면 이 기업이 처음에 이윤 수준의 그 시장의 정상 수준일 것이며 따라서 이윤의 감소는 이윤을 정상 이윤 수준 아래에서 하락할 것이다. 일부 사용자들은 시장에서 퇴장될 것이며 이는 고용을 줄이는 압력을 야기시킨다. 만약 이 후자의 효과가 충분히 크다면 강제적으로 임금이 부여될 때 수요 독점화된 부분들의 고용은 장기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 요약하면 노동시장에서 수요 독점 조건의 존재는 만약 강제적 임금이 부여될 때 이 새로운 임금 수준이 기업의 노동의 한계 지출을 하락시킨다면 부여된 강제적 고용의 임금에 고용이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에 대해 불확실성을 제공한다. 물론 노동의 한계 지출을 증가시키는 노동공급 곡선의 어떠한 이동도 확실히 고용이 감소시킬 것이다. 지금 본 것은 공급 곡선 이동에 대한 수요 독점 기업의 대응 방법이고요. 표에 나타난 것을 자세히 봤습니다. 계속 공부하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한번 올려놓고 잠깐 쉬었다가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잠시만요.